야, 호도 넣어. 호도 넣어. 아니, 나. 손 뜨거워, 뜨거워.
아, 이것도. 나 여기 팠는데, 파.
어, 뜨거워. 어, 미안. 뜨거워, 이거. 살짝 나, 위에다.
아, 가운데다.
어, 괜찮아, 괜찮아. 다 맛있어.
너무 뜨거워. 가까이 가지 마.
쭉쭉 짜.
추석하고 설날에 그 이제 고속도로 휴게소 베스트셀러를 조사하는데 그 늘 보면 베스트셀러는 호두과자였어요. 근데 작년 한 해 뺏겼거든. 뭐에 뺏겼는지 아세요?
안으로 들어와.
아메리카노한테 뺏겼어요. 아메리카노. 오, 천안은 빵을 구워 팔기 시작한 거를 연대기적으로 쭉 제가 훑어보니까 천안이 제일 오래된 빵의 도시라는 거를 제가 확인했습니다. 그게 말하자면 천안에 할머니 호두과자라고 유명한 그 학화호두과자, 학화호두과자로부터 비롯됐는데 1934년, 그때는 일제 식민지 시절입니다. 그때에 그 이제 조귀금 할아버지가 처음으로 그 어떤 그 일본인의 그 빵집에서 이렇게 일을 하시다가 이 배움 욕구가 강해서 뭔가 진짜 자기 실력을 좀 더 좀 키워야 되겠다 생각해서 그 당시는 식민지 시절이니까 일본에 가서 빵을 배워가지고 온 거예요. 그 빵을 배워가지고 왔는데 빵 만드는 기술을 습득해서 왔는데 천안은 원래 호도의 본고장입니다. 대한민국의 호도 전래지가 바로 이 천안 광덕면 지역이고 거기에 지금 그 원목이 그대로 남아있는 걸 광덕사 앞들에 가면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. 그래서 그 호도에서 힌트를 얻어서 그 호도를 모티브로 해서 이 호도 과자라는 빵을 만들어 팔기 시작을 합니다. 그게 1934년. 전국에 어디를 봐도 이거보다 더 먼저 빵을 만들어서 판 도시가 없습니다.